오늘 말씀 제목은요, 여호와를 버린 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버린 것이 19절에 의하면 악이요 고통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얻었다고 여기는 자유는 자신의 욕망에 휘둘리거나 우상에 이끌려 위험에 노출되어 스스로를 찌르고 고통스럽게 한다라는 거겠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보고 있는 좀 현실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자 그만한 대체품들을 찾고 있으니 오죽하면 지금 마약까지 손을 대는 지경에 이르렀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는 자유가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없는 인생이 마주하게 되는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요. 첫 번째로요, 여호와를 버린 악은 자녀들을 통해 나타납니다. 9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싸우시는데 너희 자손들하고 싸우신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 싸운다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요, 재판하다, 심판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왜 자손들을 심판할까요? 그것은 부모 세대가 하나님을 떠난 삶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식 세대들이 하나님을 당연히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재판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래 참으셨거든요. 자손들과 싸운다라는 것은 부모 시대부터 이어진 그 죄들이 지금 하나님이 오래 참음으로 지켜봤지만 이제는 자녀들 세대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거겠죠. 전 이 말씀을 볼 때 사사기 2장 10절이 떠올랐거든요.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해가지고요. 다른 세대가 되어버린 거죠. 다음 세대가 되어줘야 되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세대가 된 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부모들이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보여주지 않은 결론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문제 아들이 있습니까? 문제 아는 없고 문제 부모만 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로 지금 키우고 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된다라는 거겠죠. 하나님 없이 키운 자녀들은요, 결국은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0절, 11절을 보면요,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네, 여기 깃딤의 섬들은요, 키프로스를 말하는 것으로 서쪽 해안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게달은요, 유목민들이 사는 동쪽 사막 지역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동서 이곳저곳 다 돌아봐라. 다 가봐라. 가보면 11절에 어느 나라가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라는 것은요, 아니 다른 이방 나라도 가짜 신을 섬기는데 그 가짜 신을 다른 신하고 안 바꾸는데, 야, 너희들은 진짜 신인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어찌하여 우상과 바꿔치기 하냐, 어찌 너희들은 대체품을 찾고 있느냐라고 하나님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뜻하는 것이에요. 정말 이처럼 부모 세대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대체품을 이렇게 찾은 그 결론으로 자녀들의 세대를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이 부모 세대의 악은 13절에 보면 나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이 남유다 백성들의 악을 고발하시는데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생수와 웅덩이는 대조가 됩니다. 생수는 흐르는 물이라면 웅덩이는 고인물입니다. 하나님은 흐르는 물, 즉 생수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가면 목마르지 않고 생명을 얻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끊어지지 않는 만족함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요, 진정한 만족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팠습니다. 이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쏙 빼버린 열심, 노력, 의지하고 있는 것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판 웅덩이는요, 터진 웅덩이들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쉽게 말하면 밑빠진 독이라는 겁니다. 어느 것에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욕심과 자기 열심과 수고로 인생을 채우려고 하지만 하나님 없는 열심은요, 채워지지도 채울 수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끊임없이 스스로 웅덩이 파는 건 대체품들을 찾는다라는 거겠죠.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대체품들을 끊임없이 찾지만 그것은 바로 채워줄 수 없는 터진 웅덩이들이라는 것입니다. 네.
어제는 이제 아내가 제 둘째 아들을 이제 시력 검사를 하러 갔다가 간 김에 첫째 아들까지 시력 검사를 하였는데 둘째에게는 문제가 없었지만 첫째 아들에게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원시안으로 진단을 받았거든요. 원시안은 가까이 있는 것이 잘 안 보이는 것을 뜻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안경을 써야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너희 자손들과 싸우겠다고 하셨는데 제 자녀에게 이런 일이 있는 것도 한편으로는 저를 돌아봐야 하는 사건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먼저는 저에게 이러한 영적 원시안이 있다라는 것을 좀 보게 되었습니다. 막연한 기대감으로 저에게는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다음 세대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다른 자녀들을 잘 돌아봐주고 있기 때문에 내 자녀는 주님이 당연히 책임져 주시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이 저에게 있음을 봤거든요. 그러나 정작 원시안처럼 제 자녀는 잘 돌아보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주말에 제 아이들이 방치가 되는 경우들이 쭉 이어왔거든요. 토요일에는 아내는 주일학교 사역으로 저는 설교 준비로 인하여서 자녀들이 방치가 되었고, 주일에는 예배 후에는 저와 아내가 둘 다 지친 상태다 보니까 쉬게 되는데 이 방치되는 시간들이요, 아이들이 주로 TV 보는 시간들이 많이 있었었거든요. 그러면서 든 생각이, 물론 다른 병원에 가서도 또 진찰을 받아봐야겠지만 아들의 원시안 진단이 가까이 있는 제 자녀를 방치하고 있는 제 삶의 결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도 나는 무엇을 돌아봐야 되는가라는 부분과 또 이 주말에 아이들을 방치하고 있는 이 악을 어떻게 바꾸어 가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송기철 장로님이 쓴 하나님 앞에 머물러라라는 책에 보면요, 장로님이 집회차 울진에 내려갔는데 머문 호텔에서요, 온천이 나왔다고 해요. 근데 그 온천은 거의 우리가 온천이라고 하면 땅에서 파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온천은 펌프로 지하 온천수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해발 1000m에 솟아나오는 천연 온천으로 아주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산책을 하려고 산에 오르는데 온천수가 흐르도록 만든 파이프라인이요, 계곡을 따라 수 킬로미터나 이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 파이프가 온천지에서 계곡 입구까지 이어져서 호텔의 온천수가 공급되는 것을 보았는데, 그렇게 되려면요, 파이프가 온전해야 한다고 이렇게 그 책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된 나의 이 파이프는 녹슬진 않았는지, 구멍이 난 상태는 아닌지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끊임없이 생수를 공급하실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에게는 왜 이 생수가 지금 공급되어지고 있지 않는가에 대한 점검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지금 나의 자녀의 모습을 통하여서 돌이켜야 하는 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9절에 너희 자손들과도 싸운다라는 그 말씀에 대한 적용 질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요, 오늘 내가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결국에는 터지고야 말 웅덩이를 스스로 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아닌 대체품을 찾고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묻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여호와를 버린 악은 포로됨과 황폐함으로 나타납니다. 14절 15절인데요. 이스라엘이 종이냐 씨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14절에요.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종이냐 씨종이냐 묻는 것은요, 종이냐 씨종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이 씨종이라는 것은 있잖아요, 종의 신분으로 태어난 자를 가리키는데 이스라엘은 종이나 씨종이 아니라는 거죠. 어제 말씀해 보면요, 신혼의 때를 보냈다고 했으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신부였다라는 뜻이고요. 첫 열매라는 의미가 또 이것을 확대 해석해 보자면 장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절대 종이 아니었다라는 거겠죠. 근데 왜 종시종이 되고 포로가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의 결과이자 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따라가고 우상을 따라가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따라가지만 그 결론은 바로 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노예, 포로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종이나 이 포로의 특징이 뭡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요, 당연한 줄 아는 거죠. 죄의 종이 되어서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데 비참한 줄 모르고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여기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 삶은요, 15절에 보니까요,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해 부르짖는다라는 것은요, 삼키려고 있잖아요. 근데 왜 어린 사자들이라고 했냐면 두 나라를 뜻하기 때문이거든요. 앗수르라는 나라와 바벨론이라는 나라가요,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삼키려고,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전체를 말하는 것인데요, 끊임없이 삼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실제로 앗수르에 의하여서 멸망당하고요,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당한 그 황폐함의 결론은 결국은 하나님을 떠난 악을 저질렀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이처럼 포로가 되고 황폐하게 되어지는 것은요, 내 인생이 지금 포로가 아닌가 돌아봐야 돼요. 끊임없이 지금 죄의 노예가 되어서 끌려다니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뭐 중독이 거기에 또 한 가지 요소가 아니겠습니까? 돈에 끌려다니고 사람에 끌려다니고 중독에 끌려다니는 이유, 예, 하나님을 떠난 삶의 결론이라는 거죠. 또 내 삶이 지금 황폐한 상태라면요, 이것도 하나님을 떠난 결론이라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 좀 정신 차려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끊임없이 다른 것을 또 찾아요. 그게 16절 17절에 나오거든요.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아까 그 어린 사자들이요, 그 앗수르와 바벨론이라고 했잖아요. 바벨론하고 앗수르가 힘들게 하니까 이 지금 이스라엘이 누구를 의지하냐? 16절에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이라는 것은요, 예, 쉽게 말씀드리면 이집트예요, 이집트. 그러니까 이들이 또 다른 강대국이었던 이집트를 의지하는데요, 이 이집트도 결국은 너의 정수리를 상하게 하는 거다. 예, 그러니까 남유다가 어려움 당할 때마다 애굽, 이 이집트를 의지하는 경향을 나타냈거든요. 예, 정치적인 동맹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동일하지 않을까요? 뭐 북한이 저렇게 한다고 해도 뭐 문제가 되지 않아. 우리에게는 뭐 미국이 있고 뭐 다른 나라가 있고 아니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에요. 애굽으로부터 도움을 받기는커녕 굴욕만 당했다라는 거겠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때에 그 인도함을 받지 않고 떠난 삶의 결론이라고 17절은 말씀해 주고 있는 거겠죠. 아까 우리 그 13절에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고 했잖아요. 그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을 구체적으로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내가 시홀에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요, 또 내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이것은 남유다의 상황이거든요. 남유다가요, 이 하나님을 떠나고 나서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데 쉽게 말하면요, 애굽과 앗수르의 힘을 빌리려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게요, 그 새번역 성경에는 조금 더 잘 표현했더라고요. 새번역 성경을 가지고 와봤는데, 이제 와서 이집트로 도망간다 한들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느냐? 시원한 나일강 물 한 잔 정도일 것이다. 아시리아, 이게 앗수르거든요. 아시리아로 도망간다 한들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느냐? 청량한 유프라테스강 물 한 잔 정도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이집트 의지한다고 해봤자 그거 나일강 물 한 잔 정도야. 아시리아 의지한다고 해봤자 청량한 유프라테스강 물 한 잔 정도야. 너의 그 목마름 절대 채울 수 없어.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세상은요, 힘 없는 것이 악이고 돈 없는 것이 고통이라며 우리들에게 끊임없이요, 이집트와 앗수르의 물을 마시라고 합니다. 네, 그러나 여러분, 진짜 악은요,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에요. 진짜 고통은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힘이 없는 게 아니라 19절 말씀처럼 내 속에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것이 진짜 고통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만이 내 자녀가 살 길이며 내가 살 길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내가 포로되고 땅이 황폐하게 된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임을 인정합니까? 또 한 가지는요, 요즘 내가 의지하고 싶은 애굽과 앗수르는 무엇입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데 정말 찾고 있는 다른 의지의 대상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묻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내가 하나님을 버린 삶의 결론이 자녀들을 통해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하나님, 정말 제 아들이 이렇게 원시한 진단을 받은 것도 저의 죄 때문입니다. 제가 아이들을 또 방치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건을 주심을 봅니다. 지금이라도 제가 하나님 앞에 또 돌이킴으로써 제 자녀들이 고통받지 않는 비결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저의 자녀에게 하나님을 유산으로 물려주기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회개함으로 돌이킴으로써 내 자녀들에게 이어지고 있는 그 고통이 끊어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정말 내가 행하고 있는 이 죄가 오늘 말씀에 그 생수되는 하나님을 버린 거, 스스로를 웅덩이 판 것이라고 하는데, 정말 생수의 근원 하나님을 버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하나님 없는 열심으로 나를 채우고 있는 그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깨달음으로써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정말 애굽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고 다른 그 무엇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시도들을 버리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만이 모든 문제 해결이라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오늘도 이 말씀 앞에서 회개함으로 나아갈 때에 정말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생명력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나를 돌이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